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금일 같은 경우에는 로봇 관련주를 필두로 해가지고 AI, 인공지능 관련주들, 그 다음에 반도체 관련주들, 그 다음에 2차전지 관련주들이 좀 굉장히 강한 시세 흐름이 나온 하루였는데요. 일단 제가 지난번에 설명드린 의료 AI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제가 피앤에스미캐닉스가 그래도 좀 매매하긴 편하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 예상대로 앞전 고점 돌파 이렇게 좀 넘어가는 모습이고요. 사실 아직 끝난 건 아니라고 보여져요. 끝난 건 아니라고 보여지지만 지금은 철저하게 단기적으로 수익을 주면 그대로 실현하시는 게 좋거든요. 전략적으로 더 간다라는 걸 안다 하더라도 옆으로 좀 기다가 시간을 끌면서 갈 수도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러면 시간이 아깝잖아요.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수급이 들어왔을 때는 철저하게 매도하시는 전략이 좋다. 그래서 셀바스 헬스케어도 알려드렸었죠. 이 종목도 역시 상방으로 이렇게 나왔을 때 매도 관점으로 단기적인 관점으로 대응하시는 게 맞는 거고, 특히 왜냐면 셀바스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셀바스 AI가 금일은 더 강했어요. 더 강하게 좀 갖고 단기적으로도 일정 고점을 찍었기 때문에 셀바스 헬스케어가 추가적으로 시세가 나올 이유가 없어요. 차라리 셀바스 헬스케어가 대장주였으면 좀 더 보셔도 되는데 셀바스 헬스케어가 아닌 셀바스 AI가 더 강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적절히 이제는 수익 챙기시는 거죠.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사실 시총을 봤을 때 가볍다고, 그 가벼운 기준을 봤을 때는 셀바스 AI보다는 셀바스 헬스케어가 훨씬 가볍습니다. 그래서 항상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 셀바스 헬스케어가 항상 수급이 강하게 들어왔거든요. 근데 금일 같은 경우에는 좀 밋밋하더라고요. 물론 이렇게 만든 다음에 내일 더 갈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적절하게 수익 챙기시고 다음날 또 단기적인 종목들 또 보이면 그 종목들을 매매하시는 게 더 이득이겠죠. 그래서 이 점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토마토 시스템도 아직 다 간 건 아니라고 보여지지만 그래도 짧은 시간 내를 봤을 때는 나쁘지 않은 수익이거든요. 만약에 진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매매를 이렇게 매수를 들어가셨다면 10% 이상은 수익 충분히 보셨을 거다, 이렇게 좀 보여지는 거고, 전체적으로는 일단 의료 AI 관련주에 대해서는 더 이상 언급드리진 않겠습니다. 일단 단기적인 관점으로 보는 거예요. 막 그렇게 제가 끌고 가라는 종목들은 끌고 가시되 보통은 단기적인 종목들 많이 이렇게 좀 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제가 전일 세 종목을 말씀드렸죠. 엑셈 같은 경우도 AI 관련된 종목들이고, 이 종목은 시간외로도 또 그 시세가 나왔더라고요. 여전히 좀 더 보셔도 전 나쁘지 않다고 봐요. 왜냐면 이게 지금 수급 들어온 그 흐름을 봤을 때는 앞전 고점도 충분히 넘길 수 있는 형태거든요. 물론 뭐 바로 넘기느냐 아니면 조금 한 며칠 시간 끈 다음에 올리느냐 그 차이이긴 한데, 여하튼 일단 그 차트 베이스를 봤을 때 5일선을 먹었잖아요. 다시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5일선은 240일선 넘긴 강력한 그 일반 5일선이 아닙니다. 241선이 넘긴 5일선이에요. 그래서 밀리더라도 다시 이제 5일선을 먹어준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죠, 전일. 그래서 지금 현재 다시 5일선을 먹고 있기 때문에 추가 시세가 가능한 이런 구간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셔도 나쁘지 않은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인스피언 같은 경우도 여전히 앞전 고점 돌파는 나오진 않았죠. 나오진 않고 그대로 5일선이 이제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이런 형태는 5일선이랑 이격이 있다 보니까 5일선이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그럼 내일 정도는 올라오겠죠, 조금. 그래서 이게 시간으로는 보시면 이게 인스피언이 0.91% 이렇게 막 1%까지도 빠지다가 여하튼 좀 빠졌습니다. 그래서 밑으로 이렇게 시작을 할 테지만 결국은 이 종목은 5일선의 지지를 받을 수밖에 없다고 보여져요. 물론 뭐 내일 또 살짝 뭐 밀리다가 소규모 뭐 소양봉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밑꼬리 뭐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면서 뭐 소음봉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밀리는 척 하다가 밑꼬리 달리면서 앞전 고점 넘기는 모양이 나올 수도 있는데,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 일단 5일선은 올라가기까지 이렇게 기다리는 부분이니까 내일 바로 수급이 들어오진 않을 수 있습니다. 다만 이번 주에 한번 지켜볼 필요성이 있는 거죠. 5일선을 깨트리지 않고 이렇게 지속적으로 상방 흐름이 나온다면 결국 앞전 고점 돌파는 이번 주 내에는 좀 뚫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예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앞전 고점을 뚫게 되면 또 큰 수익이 또 가능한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 점 좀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램테크놀로지는 제가 뭐라 했나요? 밑으로 밀렸을 때 시간으로 빠졌을 때는 좋은 매수기가 된다. 다만 좀 아쉬운 점은 이게 투자주의라는 걸 사실 제가 못 봤어요. 안 보고 그냥 차트 베이스만 보고 아 이거 좋다, 그래서 가져온 부분인데 이 점은 좀 죄송합니다. 그렇지만 제 말씀대로 매매를 하셨다면 그래도 손실은 보진 않으셨겠죠. 밑에 마이너스 4, 마이너스 6%에서 매수했으면 거의 10%가량 올라온 거거든요. 보통 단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는 한 3% 정도가 수익 실현하기는 적당합니다. 단기적인 매매 관점으로서는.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뭐 금일도 시간을 빠졌죠. 금일도 램테크. 근데 원래 빠지질 않는 형태인데, 왜냐면 이 차트를 보시면 이게 그대로 양봉으로 먹어버리는 형태잖아요. 사실 빠질 이유는 없는데 보시면 단기가열 이런 예고가 떴기 때문에 빠진 거거든요. 보통 이런 공시가 뜨면 급등주들은 빠져요. 열에 아홉은 빠집니다. 그래서 또 이제 내일 이렇게 또 밑에서 시작을 할 텐데, 역으로 이렇게 밑에서 시작을 하고 역으로 5일선이 올라간다는 측면을 봤을 때는 또 밑꼬리 달면서 양봉 나오면서 앞전고점 넘길 수도 있는 거예요. 뒤통수 치는 형태로 수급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종목은. 왜냐면 제가 봤을 때는 이 종목은 6,310원 넘겨야 돼요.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다만 개인들이 따라붙지 못하게 흔드는 것 뿐입니다. 따라붙지 못하게 흔드는 것 뿐이에요. 왜냐면 이 앞전 고점 돌파 넘긴 시점부터는 누구든지 차익 실현을 하고 싶은 욕구가 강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 입장에서는 흔드는 겁니다. 의도적으로 좀 흔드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앞전 고점 돌파는 결국은 넘기긴 할 텐데 적당히 금일 이렇게 밑꼬리 달리는 그 양봉 흐름이 나왔을 때는 적당히 매도하시고 다른 종목 보시는 게 맞는 거예요. 투자주의이기 때문에 일단 투자주의에다가 또 단일가 에고에다가 솔직히 말해서 개인 투자자들이 도망갈 만한 이유는 다 여기 붙여놓은 부분이기 때문에, 그리고 투자주의라는 거는 금관에서 관리한다라는 거예요. 니네 멋대로 올리지 마라. 우리가 눈으로 관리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도 요즘은 쉽게 올리질 않아요. 어지간해서는. 그래서 이 점 좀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금일 제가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종목들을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물론 내일 바로 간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항시 말씀드리지만 내일 가면 좋은 거고, 이번 주 내로 저는 좀 보고 알려드리는 거라 이 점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뭐 금일 같은 경우는 2분기에 랜드 가격이 반등을 한 데다가 이제 또 K칩스법 관련해서 반도체 관련주들이 수급이 많이 들어왔었잖아요. 그래서 뭐 CNG 하이테크 같은 경우도 그렇고, 물론 이게 그 RS 오토메이션이 로봇 관련주지만 이 반도체 관련주거든요, 어찌 보면은. 그래서 얘도 그렇고, 뭐 종목들 보면 뭐 YC도 그렇고, 애들 다양하게 수급이 종목들이 그래도 다양하게 들어왔다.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 근데 상대적으로는 그 JMB라는 종목이 있어요. 이 JMB라는 종목은 상대적으로 수급이 들어오진 않았죠. 그냥 도지형으로 이렇게 좀 마무리가 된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 종목이 좀 나쁘진 않아 보이더라고요. 지금 보시면 5일선도 이쁘게 121선을 돌파 나왔고, 120선을 무너뜨리지 않은 상태에서 또 우상향 흐름이 또 꺾여서 나왔거든요. N자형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나쁘지 않다 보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으로 봤을 때는 물론 살짝 빠졌어요. 마이너스 0.76% 살짝 빠지긴 했지만 이 종목이 만약에 5일선을 이탈하지 않는다, 6,000, 대략 6,300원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6,300원만 지켜준다면 이번 주는 끌고 가셔도 되는 거죠. 끌고 간다면 진짜 7,700원 고점 돌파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이런 형태예요. 그래서 한 방은 그래도 세게 먹을 수 있는 형태다. 대신 6,300원 한 4, 5% 정도의 손절 라인은 자꾸 끌고 가셔야 된다. 이게 제가 봤을 때는 깨질 것 같지는 않거든요. 6,300원 이탈할 것 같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손절 라인을 잡아드린 거고, 만약에 6,300원 이탈하면 정말 이걸 종목을 보낼 생각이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럴 때는 이 종목은 자르는 게 맞죠. 자르고 다른 종목으로 도전하시는 게 맞는 거죠. 그래서 현재 흐름 봤을 때 수급 흐름 굉장히 앞전에 수급 강하게 돌아왔고, 또 밀렸을 때 어때요? 거래량이 밋밋하죠. 그런 다음에 어때요? 다시 5일선 돌파 흐름 날 때 대장 거래량 이렇게 돌파가 나왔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세력이 이탈한 흔적이 없어요. 물론 금일 시간으로 살짝 빠진 건 있지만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5일선 이탈만 되지 않는다면 크게 문제는 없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땐 6,300원 손절 잡으시고 끌고 가시면 한 방 세게 나올 때까지 좀 끌고 가시면 이렇게 좀 문제는 없다. 이렇게 좀 볼 수 있는 거고, 나쁘지 않아 보여요. 일단 제이엔비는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쫙 펼쳐 봤을 때도 낙폭도 굉장히 많이 된 상태고, 지금 바닥을 찍고 지금 우상향 흐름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저항대 같은 경우도 241선하고 또 이격도 굉장히 좀 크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나쁘지 않아요. 5일선도 우상향 흐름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이제 제이엔비 이렇게 좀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아모그린텍이라는 종목을 가져와 봤어요. 아모그린텍 같은 경우에는 이건 이제는 AI 인공지능이 탑재된 이제 갤럭시 S25가 판매 호조를 보이고 있다는 내용으로 이렇게 수급이 강하게 들어왔던 종목이거든요. 거래량이 굉장히 세게 들어왔어요. 이전에는 막 진짜 뭐 크게 3만 주, 5만 주, 7만 주 이렇게 밋밋하게 들어왔는데 거래량이 굉장히 세게 들어왔습니다. 이전과 달리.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제 120선 뚫다가 실패하긴 했지만 보시면 그래도 그동안 이 저항대 61선 저항대를 쉽게 뚫지 못했잖아요. 근데 역대급 거래량으로 61선 뚫면서 간 거거든요. 그래서 내일 보시면 밑으로 한번 밀릴 순 있지만 밑으로 일시적으로 밀릴 수는 있어요. 밀릴 수는 있지만 이런 종목은 사실 손절 라인 잡을 필요도 없는 거예요. 왜? 한 번은 올라갈 수 있거든요. 옆으로 기다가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요. 이건 세력 마음입니다.
근데 제가 제 경험상으로는 내일 만약에 음봉으로 밀리잖아요. 만약에 살짝 밀린다고 한다면 보통 밑꼬리 단위 형태로 이렇게 장대음봉을 한 번 더 나오는 경우 많거든요. 그래서 이 점 좀 참고하셔서 대응하시면 되고, 어렵지가 않습니다. 이 매수 진입하시는 자체가 어려운 종목이 아니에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래서 내일 살짝 좀 빠지면 한번 진입해 보셔도 나쁘진 않다. 저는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 세 번째 종목 같은 경우는 2차전지 관련주들 금일 이수 스페셜도 그렇고 잘 가더라고요. 그래서 봤는데 이젠 DIC라는 종목이 눈에 띄더라고요. 물론 이 종목은 제가 반복해서 말씀드릴게요. DIC를 내일 바로 사라는 게 아닙니다. 바로 매수하라는 게 아니에요. 시초가에 매수하는 게 아닙니다. 이 종목도 이제 빠지면서 시작을 하는데 일단은 살짝 빼고 밑꼬리 달고 바로 장대음봉이 나오면 이 종목은 보지 마요. 볼 필요가 없어요. 제가 하는 말은 금일 만약에, 내일 만약에 음봉으로 빠진다. 한 마이너스 5% 이하로 빠지면 그때부터 이제 매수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제가 봤을 땐. 그리고 확실하게 하신다면 이젠 추가 시세 없이 음봉으로 이렇게 음봉 가두리로 모양이 만들어지면 매수하신 게 더 편하겠죠. 물론 이 상태에서 밑꼬리 달리면서 아까 방금 전에 설명드렸지만 마이너스 6% 정도 이렇게 막 5% 이하로 빠지다가 밑꼬리 달린 형태로 이렇게 앞전고 좀 넘기는 형태도 자주자주 나와요. 다만 단기적으로 대장관이 실려가지고 많이 올렸기 때문에 개인들도 차익실현하고 싶은 욕구가 굉장히 강한 구간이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막 시초가 이렇게 바로 잡는 것보다는 음봉 모양 확인하고 잡으시는 게 베스트긴 합니다. 여기에서 잡으시고 이게 내일 다음날, 저는 다음날 가는 게 좀 베스트라고 보는데, 당일 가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당일 가면 더 좋은 거고, 보통은 음봉 깔고 다음날 가는 경우가 많다, 패턴상으로는. 그리고 가끔 이제 밑꼬리 달리고 이렇게 간다는 측면을 봤을 때는 일단은 확실하게 빠지는 거 확인하고 매수하시는 게 좋다는 거죠, 이 종목은. 그래서 DIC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음봉 한 마이너스 한 일단은 5% 정도 되는 이하로 이제 좀 빠지는 모양이 나오면 그때부터는 진입해 보셔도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 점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하튼 금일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